예, 이번 시간에는 행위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앞 시간에 범죄론 서론 그래가지고 범죄 성립요건, 가벌조건, 소추조건에 대해서 학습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범죄 종류 그래가지고 각각 종류들을 보고 구별 기준과 구별 실익들을 봤죠. 자, 그리고 이제 범죄론 서론에서 핵심적인 사항은 행위론과 이제 범죄 체계론인데, 이 행위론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범죄라고 하는 것은 구성요건에 해당하고 위법하고 유책한 행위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행위가 무엇인가를 논하는 철학적 논쟁이 이 행위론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행위론에는 그 철학적 논쟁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법을 처음 보는 사람들은 굉장히 어려울 수 있는데, 오늘 강의하는 수준에서 여러분들이 그냥 이해 정도만 하면 충분하라고, 충분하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오늘 그 학습 내용만 잘 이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행위론을 바라볼 때는 우리가 크게 교과서에 나오는 얘기들은 행위론은 인과적 행위론, 목적적 행위론, 사회적 행위론 세 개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거 이전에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행위론 자체를 부정하는 견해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행위론 자체를 부정하는 견해가 있고, 그 다음에 이 행위론 관련돼 가지고 행위론을 긍정하는 견해가 있고, 이 긍정하는 견해 내에서 인과적 행위론, 목적적 행위론, 사회적 행위론 세 개가 대립하는 것입니다. 자, 행위론 부정설은 뭐냐면은 굳이 우리가 구성요건에 해당하고 위법하고 유책한 행위라 그랬으면은 결국 그거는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행위 아니냐. 그렇기 때문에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행위만 평가하면 되지 그 전 단계 행위들을 평가할 필요가 없다라고 보는 견해가 행위론 부정설입니다. 즉, 이 행위론 부정설에서는 행위를, 행위를 규범적으로 평가하면 끝이다 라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법전에, 형법전에 규정되어 있는 살인행위, 폭행행위, 방화행위 그런 것들만 우리가 형법적으로 평가하면 되지, 형법에 해당하느냐 해당하지 않느냐만 평가하면 되지 그 전의 행위들은 볼 필요가 없다는 개념입니다. 그러나 행위론 긍정설은 그렇게 규범적 평가, 즉 우리가 규범적 평가의 대상인 어떤 이런 행위들 전에, 이런 규범적 평가 전에 뭐가 있어야 된다? 이 전에 존재론적 근거 아니면 존재론적으로 행위가 무엇인지 파악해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 즉 사회에서 우리가 인간 세상에서 무엇을 행위라고 보고 그런 행위들 중에서 형법에 해당하는 행위인지 아니면 형법에 해당하지 않는 행위인지를 평가해야 된다라고 보는 것이 행위론 긍정설의 입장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시중에 나와 있는 뭐 교재들 보면은 이 부분을 잘 설명 안 하고 그냥 행위론에는 인과적 행위론, 목적적 행위론, 사회적 행위론이 있다라고 넘어가 버리고 저 행위론 부정설을 설명 안 하는 경우 있어요. 근데 행위론 부정설은 기본적으로 규범적 평가로 충분하다고 하는 반면에 행위론 긍정설은 이렇게 존재론적으로 무엇이 인간의 행위인가를 먼저 파악해 놓고 그런 인간의 행위들 중에서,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인간의 행위가 아닌 것은 행위 자체에서 빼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존재론적 평가에서 존재론적으로 행위가 아닌 것으로 빠진 행위들은 형법적 평가의 대상이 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근데 규범적 평가만을 하는 행위론 부정설의 입장보다 그런 행위까지 다 포함해 가지고 형법적 평가의 대상이 되는지 안 되는지 파악하는 게 행위론 부정설의 입장이고, 행위론 긍정설, 행, 존재론적 행위를 밝혀야 된다고 하는 이 긍정설 입장에서는 존재론적으로 행위가 무엇이다 라고 밝혀놓고 거기에 포함되지 않는 행위들은 빼버리는 거죠. 비행위라고 해서 빼버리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그런 존재론적 행위 중에서 규범적으로 형법적인 행위로 평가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것을 바라보는 게 긍정, 행위론 긍정설의 입장이다 하는 정도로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두시고, 자, 이 행위론 부정설에서는 그래서 형법에 해당하는 행위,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행위만을 중심으로 보지만 행위론 긍정설에서는 이 형법에 해당하지 않는 전형법적, 그러니까 전 구성요건적 행위를 갖다가 먼저 그 연구의 중심점으로 삼기 때문에 그런 행위들은 이런 세 가지 기능을 해야 된다 그래요. 즉 우리가 제가 미리 써놨는데 행위론 긍정설 입장에서는 어떤 기능을 해야 되는데, 행위론이라고 하는 거, 행위가 무엇인지 밝히는 행위론이라고 하는 것은 결합 요소로서의 기능을 해야 되고 근본 요소로서의 기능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한계 요소로서의 기능을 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결합 요소, 근본 요소, 한계 요소는 뭐냐? 우리가 범죄는 구성요건에 해당하고 위법하고 유책한 행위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행위라고 하는 것은 이 행위라고 하는 것은 구성요건도 위법성도 책임도 다 포괄할 수 있는 그런 요소로서의 기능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결합 요소로서의 기능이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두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근본 요소로서의 기능은 형법이라고 하는 것, 형법의 행위는 우리가 고의범이 있고, 그 다음에 형법의 범죄는 과실범이 있고, 그 다음에 자기범이 있어요.
자기 범위라기보다는 자기라는 행위가 있고 부작위라는 행위가 있는데, 이 범위란 범자는 지우고, 형법상 행위는 고의에 의한 행위, 과실에 의한 행위, 부작, 자기에 의한 행위, 부작위에 의한 행위로 있습니다. 자, 이 모든 형법상에 구별되어 있는 행위들, 요 행위들, 고의 행위든 과실행위든 자기행위든 부작위 행위는 얘네들을 다 아우를 수 있는 어떤 근본 요소로서 행위의 역할을 해야 된다. 즉 고의 행위, 행위론에서 말하는 것은 고의 행위도 설명할 줄 알아야 되고 과실행위도 설명할 줄 알아야 되고 자기행위, 부작위행위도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이 근본 요소로서의 기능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합 요소는 구성요건, 위법성, 책임을 아우르는 행위여야 되고, 그런 행위는 고의행위, 과의, 과실행위, 자기행위, 부작위행위를 설명할 수 있는 행위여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한계 요소로서의 기능은 최소한 행위는 행위론 긍정설에서는 비행위와 비행위와 행위를 구별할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행위인지 비행위인지 구별해가지고 비행위는 뭐예요? 비행위는 아예 평가하지 않는 겁니다. 이런 행위 중에서 우리가 형법적 행위인지를 평가하자 하는 것이 행위론 긍정설의 입장이기 때문에 행위론 긍정설에서 말하는 이 한계 요소로서의 기능은 이 행위론에서 말하는 행, 행위론에서 말하는 기준들은 어떤 것이 행위이고 비행위인지 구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세 가지의 요소들, 즉 결합 요소로서의 기능, 근본 요소로서의 기능, 한계 요소로서의 기능을 다 잘 수행할 때만 그것이 정확한 행위론이다, 정확한 행위 개념이다 라고 평가하는 것이 행위론에서 말하는 긍정, 어, 기능, 기능이다. 근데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은 이 행위론의 기능, 행위론이 가져야 대한 기능, 가져야 되는 기능은 실제로 보면 인과적 행위론이나 목적적 행위론자들이 주장한 게 아니라 이 사회적 행위론자들이 주장을 한 겁니다. 즉 처음엔 인과적 행위론이 주장되고 그 다음에 목적적 행위론이 주장됐는데 사회적 행위론자들은 이런 것들은 너무 철학적 바탕 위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철학적 바탕이 아니라 최소한 형법에서 말하는 행위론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기능들을 다 잘해야 된다. 세 가지를. 근데 이 사람들은, 즉 이 사회적 행위론을 주장했던 사람들이 볼 때 이 선배들은 이런 기능 중에서 몇 가지 못하는 기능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밝혀낼, 얘기하려고 주로 사회적 행위론자들이 이런 기능을 주장한 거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인과적 행위론에서 말하는 행위라고 하는 건 뭐냐? 형법적으로 행위라고 하는 것은 어, 유의성과 그 다음에 거동성이라고 하는 두 가지로 이루어졌다라고 보는 것이 인과적 행위론에서 말하는 행위입니다. 즉, 인과적 행위론에서 행위라, 행위다, 행위라, 어, 행위라고 하는 것은, 행위는 어떤 의사를 가지고, 어떤 의사를 가지고 겉으로 움직임이 있는 것, 그거를 행위라고 보는 것이 인과적 행위론에서 말하는 개념이에요. 즉, 근데 여기서 유의성이라는 건 어떤 의사, 의사가 있다는 건데, 인간의 의사가, 인간이 의사에 의해서 무엇인가 행동을 나타나는데, 인간의 의사에 의하지, 의하여서 움직이지 않은 것은 행위에서 배제시키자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잠자다가 잠꼬대로 옆 사람을 치는 행위, 아니면 반사신경적으로 뭐 무릎에, 무릎을 구부리고 무릎을 치면 무릎이 탁 올라오잖아요, 이렇게요. 그것과 같이 반사신경적으로 올라오는 행위들은 어떤 의사에 의해서 움직이는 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행위들은 배제시키자는 거예요. 즉, 한계 요소로서의 기능은 한다는 얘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행위는 유의성, 인간의 의사에 의한, 인간의 의사인데 어떤 의사라고 표현하는데 어떤 의사에 의한 외부적 변화, 즉 움직임이 있는, 외부적 움직임이 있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행위라고 파악하는 게 인과적 행위론이라고 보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인과적 행위론은 유의성이라고 하는 것을 중요시 생각하는데, 그거는 이 유의성이라고 하는 인간의 의사란 것만 중요하지 안에 껍데기, 이 내용은 내용은 중요하지 않다고 보는 겁니다. 내용은 중요하지 않다. 단지 인간의 의사이면 되지 그 의사의 내용이 무엇인지는 중요하지 않다고 보고, 그런 의사에 따른 움직임이 있는 행위를 인과적 행위론이라고, 인과적 행위론에선 행위라고 보는 겁니다. 자, 이 유의성에 의해서 이제 문제되는 게 뭐냐? 그러면 그 의사가 인간의 의사이기만 하면 되는데 그 의사가 과연 고의인지 과실인지 구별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기 때문에 아까 말한 근본 요소로서의 기능으로서 고의행위인지 아니면 과실행위인지를 구별 못하는 근본 요소로서의 어떤 그 기능을 못하는 문제점이 발생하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유의성이라 그래가지고 인간의 의사에 의해서 일어나는 어떤 외계, 외계의 변화, 즉 움직임이 있는 행위인데, 그러면 문제가 뭐냐? 움직임이 없는 부작위. 부작위는 가만히 있는 겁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 거죠. 그런, 그런 부작위 행위들을 어떻게 설명할 것이냐 하는 그런 문제점에 봉착을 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인과적 행위론은 기본적으로 인과적 행위론이 갖는 장점 중에 하나는 최소한 인간의 의사에 의한 행위와 인간의 의사에 의하지 않은 행위들은 구별해가지고 인간의 의사에 의하지 않은 행위가 비록 외부적 결과를 발생시켜야 했다 할지라도 그런 것들은 형법적 평가의 대상에서 배제하는 장점이 있었지만, 의사의 내용을 따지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고의행위인지 과실행위인지를 설명 못한다는 문제점이 있고, 반드시 외부적 움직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움직임이 없는 부작위는 설명 못한다는 그런 문제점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목적적 행위론에서 행위를 뭐라 그러냐, 행위를, 여기서 행위는 유의성이 아니라 이걸 목적성이라는 걸로 대체를 해요. 목적성에 의한 거동성, 외부적 변화를 갖다가 우리가 목적적 행위론에서는 행위라고 보는 겁니다. 즉, 이 위에서는 뭐였어요? 이 인과적 행위론에서는 인간의 어떤 의사에 의한 것이면 되고 내용은 필요 없다 그러는데, 여기서는 뭐냐? 인간의 의사 중에서 목적성을 갖는, 즉 이런 목적을 갖는 어떤 내용이 있는, 내용이 있는 그런 의사에 의해서 이루어진 외부적 행위들, 외부적으로 나타난 움직임, 이런 것들만을 인간의 의사로 보자는 겁니다. 즉 여기서는 뭐예요? 유의성에서는 내용이 없었는데 여기서는 뭡니까? 내용이, 내용이 있다는 거죠. 어떤 것을 목적적으로 지향하는 그 행위가 바로 인간의 의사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서 내용이 있다는 건 무엇인가 인간이 목적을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뭐다? 그것은 바로 이건 바로 고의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긴 내용이 없기 때문에 얘는 뭐예요? 고의 설명을 못해요. 근데 얘는 뭐다? 얘는 고의를 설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거동성에 관련돼 가지고는 움직임이 없는 부작위, 움직임이 없는 부작위는 똑같이 설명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점이 그대로 있습니다. 물론 목적적 행위론에 대해서는 고의범은 설명하지만 과실범은 어떻게 설명할 것이냐, 그러면 과실 설명을 어떻게 할 것이냐 관련돼 가지고 과실 설명은 못하는 거 아니냐. 근데 이 목적적 행위론을 처음에 주장한 벨젤이라는 학자는 처음에 과실 설명을 못한다 그랬지만은 추후에 그 후년도에 자기의 연구 후반기에 가가지고는 과실 설명도 해냅니다. 즉 목적적으로 지향해야 될 행위들을 하지 않은 부분에, 않은 부분에 과실행위가 있다 가지고 설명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복잡한 부분까지는 이해할 필요 없고 그냥 이 정도의 내용으로서 과실 설명을 잘 못한다 하는 비판이 있다 하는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역시 이 목적적 행위론도, 그러니까 우리가 인과적 행위론은 자연과학적 철학사상을 기반 삼았다면은 목적적 행위론은 순수하게 존재론적 사고방식에 의해서 음, 그 사고방식을 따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두 개의 행위다. 인과적 행위론에서 바라보는 행위의 개념이나 사회적, 아니, 목적적 행위론에서 바라보는 행위론의 개념이나 둘 다 문제가 뭐다? 둘 다 문제는 기본적으로 한계 요소로서의 기능 정도는 할 수 있겠지만 근본 요소로서의 기능을 가장 못하는 그런 문제점이 있다는 것이 밝혀지게 됩니다. 자, 그러고 나니까 이제 사회적 행위론자들이 주장하는 게 뭐냐. 즉, 얘네는 인과적 행위론, 목적적 행위론이지만 사회적 행위론자들은, 이 사회적 행위론자들은 다른 것들을 주장해요. 다른 것들을 주장한다는 게 뭐냐. 사회적 행위론자는 우리는 철학적 기반 필요 없다는 겁니다. 아까 말했지만 여기는 자연과학적, 또 자연과학적 철학 방식이라면 이건 존재론적 철학 방식을 사용하고 있다는데, 사회적 행위론자는 철학적 기반 필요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는 뭐다? 우리는 행위론의 기능만 잘하면 된다 라고 해서 이제 행위론, 행위론의 기능만 잘하면 된다 그래가지고 저기서 말한 결합 요소로서의 기능, 근본 요소로서의 기능, 한계 요소로서의 기능을 잘할 수 있다 라고 이제 주장을 하면서, 이 사회적 행위론자들이 말한 행위론은, 행위라고 하는 것은, 행위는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아니면 중요한 인간의 행태다. 즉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중요한 인간의 행태라고 보는 것이 바로 사회적 행위론에서 바라보는 행위론의 기본 입장이에요. 그러므로 비록 고의행위든 과실행위든 다 사회적으로 평가를 해가지고 중요한 행위냐 아니냐를 평가할 수 있다. 부작위, 가만히 있었던 것도 사회적으로 평가해서 중요한 의미가 있으면 형법상 행위로 파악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 사회적 행위론의 근본 입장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사회적 행위론도 비판을 받는 것 중에 하나가, 아니 니네는 이 행위론의 기능, 저기서 말한 결합 요소, 근본 요소, 한계 요소로서의 기능을 뭐 잘한다 그러지만은 실제로 사회적으로 의미 있다, 사회적으로 중요하다는 건 뭐예요? 중요하다는 건 이미 형법적 평가가 들어간 거 아니냐? 그러면 형법적 평가가 들어갔다는 건 결국 행위론 부정설의 입장과 똑같은 거 아니냐? 그런 비판이 있는데, 이 사회적으로 의미 있다, 중요하다 그랬을 때 이 의미 있다, 중요하다는 거는 법적으로 중요하다, 의미다가 아니라 사회적으로 중요한 의미다, 중요하다, 의미 있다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사회적 행위론이 지금에 있어서의 행위론의 어떤 그 본 모습이다. 지금 가장 본질적 모습으로 다가오고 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어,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행위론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좀 더 철학적으로 깊이 들어갈 수도 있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지금 형법을 처음 배우는 입장에선 행위론에는 이 정도 행위론, 즉 인과적 행위론, 목적적 행위론, 사회적 행위론이 있다 라는 정도만 바라보면서, 인과적 행위론에선 행위를 유의성, 어떤 의사에 의한 외부적, 외부적 변화, 거동성이 있는 거다. 그 다음에 목적적 행위론은 목적성을 가진 외부적 변화다. 근데 양자다. 얘네는 고의를 설명 못하고, 인과적 행위론은 고의를 잘 설명 못하는 문제점이 있고, 그 다음에 목적적 행위론에서는 고의는 설명하지만 과실범을 설명할 수 없는 문제가 있다. 그리고 또 이제 거동성이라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부작위를 설명할 수 없다 라고 하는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사회적 행위론이 나왔고, 사회적 행위론 관련돼 가지고 그냥 쉽게 보면은 그냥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행위가 형법상의 행위다, 형법적 평가의 대상이 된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서 여러분들이 사회적 행위론이 대두되고 있다. 그리고 지금에 있어서 행위론은 대부분 다 사회적 행위론인데, 약간 목적적 행위론에 기반한 사회적 행위론이냐, 행위, 그 인과적 행위론에 기반한 어, 행위론이냐, 사회적 행위론이냐에 약간 차이는 있지만, 여러분들이 그냥 요 정도의 행위론의 내용들, 개념들이 있다 하는 정도로만 여러분들이 좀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행위론과 관련돼 가지고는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워요. 요번 학기 수업 시간에는 요 정도로 세 가지의 행위론이 있다는 정도만 좀 알아두시고, 나머지 더 깊은 강의는 여러분들이 다른 또 강의를 통해 가지고 제가 보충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행위론에 관련된 내용들은 이 정도로 해가지고 우리가 좀 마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쉬었다가 또 범죄 체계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